애기 열쇠팀 있어서 못 봤는데.
우와, 살아있어. 아, 세상에.
찍었어. 찍고 있어. 찍고 있어.
Oh my God.
Oh my God.
Oh my God. 너무 진해.
Oh my God.
난 다 4분의 1 먹은 나는 진짜 다.
언니, 진정하세요. 여기 이분 거예요.
어?
<laughs>
와, 대박. 그때 술 안 드셔가지고, 맞지? 와, 미쳐.
아,
우리 이것도 많은 건데? 나 이거 금방 따라야 되는데.
근데 저는 이거 많이 넣어요. 이분은 진하게 먹고 저는 많이 넣어서 먹어요. 어? 언니 반만?
아니야, 그거.
1대1?
아니.
더 넣어요?
아, 수고.
<laughs> 근데 각자 취향이 다 달라. 자, 1대1.
이거 1대1이야.
아, 여기 우리 형부.
이거 내 거다.
자.
나 줘.
불 장난 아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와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이건 낙지호롱이고, 이건 피자빵. 오, 맛있겠다. 아니, 부산에서 조개구이를 먹는 날이 올 줄 몰랐어요, 진짜. 이게 웬일이야.
아, 진짜 아무 계획도 없었는데.
<laughs> 왜? 이게 원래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니라 동생이 갑자기 주말에 뭐해? 부산 갈래? 그래가지고 어 그래. 그거 왔는데 본인은 딴 데 갔다는 거. <laughs> 우리 둘만 두고. <laughs> 너무 웃기죠?
아침에 일어나서
이거 면도 안 했네.
뭐야? 우와! 맛있겠다, 맛있겠다. 놀 자리가 없어, 놀 자리가 없어. 네. 창문을 막 보길래 뭐해 했더니 막 깔깔대고 웃더니 지금 음주단속해서 사람들 엄청 걸렸어 이러는 거야.
아. 아.
내 생각에는 밤에 먹고 퇴실해서 가잖아요. 그러니까 나가는 사람들 다 걸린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
맞지? 맞아, 맞아. 그 시간에 걸려.
한 30분 만에 한 20명 걸렸어요.
아.
대박이죠. 아, 우리도 조심해야겠다. <laughs> 방심하면 안 돼.
갈 거지 뭐.
역시 치즈는 좀 끓여줘야 해.
해놓고 받아. 지퍼를 좀 받아 놓으라고.
대선 맛있네. 와. 역시 마무리 라면인가 봐. <laughs>
찌르는 소리가 울렸습니다.
<laughs> 귀신 같네? 아, 영상 찍는 거 귀신같이 하네. <laughs>
귀신같이 방해를
물에요?
물에 좋다고 가자.
<laughs> 아, 못 살아.
파도 이빨 치는데 막 그냥 바로
아, 진짜요? 거의 드라마인데 드라마? 그 정도면?
그래서 안 작아도 좋아가지고 저 끝물에서 있잖아.
<laughs>
모래가 얼마나 많이.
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겨, 너무 웃겨.
<laughs> 나는 모래
저는 여기 달래라 달래라 고당 넘어졌어 여기.
와, 와, 딱이다. 제가 운이 좋다니까요, 항상. 오.
신고하면 되나요?
<laughs> 우리 이거 소주 여기다 가득 채우면 되는 거예요?
야, 이제
그죠?
와.
1병수.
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락. 와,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니야, 우리? <laughs> 우와. 나 몰라. 소주 이만큼 부었어. 와. <laughs> 아, 이거 다 소주예요, 소주. 와. 와. 아, 근데 기분이 묘하다. 이렇게 부으니까 되게 뭔가 먹으면 죽을 것 같은 이런 기분. <laughs> 이게 조그만 잔술로 먹을 땐 잘 모르겠는데. 그죠? 와.
견과류, 아니, 우리는 구한 데서 뭘 사야 될지 몰라서 이거 샀어, 아까 보니까.
응, 응. 그럼 짠할까요, 우리?
자, 원샷!
원샷? 먹고 죽는 거야? <laughs> 오.
바로 다이빙하면 되겠네.
아. 이게 되게 신기하다. 아까 조개구이 먹을 때랑 또 다른 맛이야. 그죠? 이게 신기하네. 근데 장소가 주는 또 맛이 있나 봐.
거기.
<laughs> 우와. 사람 엄청 많아.
후쿠오카 가면 약간 이런 데 많은데. 장난 아니다. 우와. 엄청 많아. 짱이다.